파피 플레이타임에서 찌꺼기 맵들이 몇 개 남아있거든요. 이거 챕터 투 때 쓸 것 같은데 얼핏 보시면 사장님 방 같은 데가 있습니다. 의자랑 책상이 좀 크고 장난 아니죠? 근데 이게 미완성이라 지금 색칠이 안 돼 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굉장히 큽니다. 근데 여기 앞에 문이 있잖아요. 저게 문이 아니라 진짜 문은 이 벽에 숨겨져 있습니다. 그니까 이 사장이 뭔가 숨기고 싶었던 거지. 여기 가봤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뻥뻥 뚫려 있고요. 진짜 문은 벽에 숨겨져 있습니다. 오! 와! <laughs> 안에 뭐 있는 거 보이시죠? 반짝반짝거리잖아. 어. <laughs> 야, 장난하냐? 이거 근데 여는 방법은 그냥 열려요. <laughs> 자, 놀라운 거는 제작자님이 여기 안에도 구현을 했어요. 그니까 이거 챕터 투 때 나올 가능성이 꽤 있다는 거죠. 문이 열리고 짜라잔, 계단이 있습니다. 야, 사장님이 숨기고 싶었던 그것은 과연 무엇일지. 가까이 안 가면 문인지도 모르겠어. 그냥 벽 같아. 이 방은 사장님의 방일 수도 있지만 파피 플레이타임의 최종 흑막의 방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막 조명들도 많고요. 근데 조명이 좀 바뀝니다. 처음에는 노란색이었는데 밑으로 가면 파란색으로 바뀌고요. 뭔가 점점 어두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야, 이거 뭐야? 파피는 아니지? <laughs> 아, 나 저거 그림자 떡밥 같아가지고 <laughs> 맨날 무서워요. 자, 여기도 불빛이 있고, 와, 이거 계단이 상당히 많어. 여기서 진짜 뭘 만들려고 했던 걸까? 그리고 이렇게 깊숙한 거 보면은 절대로 봐서는 안 되는 거, 그런 거를 숨겼을 것 같거든요. 계속 있습니다. 어떻게 된 거야? 위에 보시면은 진짜 많이 내려왔어요. 꼭대기가 어디냐면은, 야, 진짜 많이 왔다. 저기 노란색 불빛 보이시죠? 여기가 이제 꼭대기라는 거. 자, 결국에 맨 마지막까지 내려왔고요. 짜잔. 뭐야, 또 문이 있네. 어떻게 된 거냐? 그리고 여기 허기워기 나와요. 아, 허기워기. 짜라잔. 여러분들 놀랄 준비 되셨나요? 는 없다. <laughs> 아, 허기워기 있었으면 레전드. 자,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이 불빛 어디서 많이 보셨죠? 문을 열어라. 그 챕터 원에서 파피 나올 때 그 불빛이잖아. 설마 이거 또 파피 나오는 거 아니야? 파피 엄마? 누구야? 어? 어? 누구 있어요? 잠깐만, 누구지 누구지? <laughs> 자, 양쪽에 불빛이 파피의 느낌이 나고요. 야, 이거 진짜 어떻게 된 거야? 어, 누구 있는 줄 알았네.
<laughs> 잠깐만, 근데 벽돌 같은 게 쓰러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도 뭔가 한바탕 난리가 난 거 같아. 야, 이거 뭐야? 피 아니야, 피? 이거 누군가 죽은 거 아니야, 이거? 오, <laughs> 뭐라고 써져 있는데? 아닌가? <laughs> 자, 어쨌든 앞으로 가다 보면은 이거는 이제 파피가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왜 파피가 여기서 또 나오지? 챕터 투의 파피의 모습이 아닐까. 자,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도 막 부셔져 있고, 야, 사장이 그토록 숨기고 싶었던 게 과연 무엇일지. 문을 여세요. 자, 일단 파피가 맞는 것 같은데 아직 얼굴이 공개가 안 됐거든요. 자, 문 열어. 자, 과연 파피의 정체는? 야, 너 뭐야? 너 뭐야? <laughs> 너 누구야? <laughs> 야, 일단은 이거 진짜 그 파피 불꽃 맞는데? 파피 불빛? 야, 이거 파피 조명 맞잖아. 파피 챕터 원의 마지막 부분이랑 조금 비슷한 모습이 보이고요. 파피 뒤로 일단 가볼게요. 야, 챕터 투 진짜 어떻게 나올지 상상이 안 된다. 야, <laughs> 야, 너 파피 맞네. 잠깐만, 너 파피 챕터 원에서 눈 떴잖아. 여기서 눈 떴냐 안 떴냐? 앞에서는 절대 안 보여. 눈을 안 보여줘. 그리고 열 수도 없어. 너 어떻게 열어? <laughs> 통과가 안 돼요. 뭐지? 와, 무섭다 무서워. 자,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야, 이거는 제가 볼 때 위에서 봐야 돼. 그러면은 얼굴이 좀 보이지 않을까? 자, 위로 갑니다. 얼굴아 나와라. 자, 얼굴이 오호호 오 오호호호. 야, 눈 떴어 안 떴어? 안 보이는데. <laughs> 안 보여. 눈 떴어 안 떴어? 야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장난해? 야야야야. 오. 자, 그러면 안에 들어갑니다. 어쩔 수 없어. 챕터 투 파피 안에 들어갔더니 어, 어, 뭐야? 어? 어? 아! <laughs> 야, 뭐야, 무서워 죽겠다 진짜. 너 챕터 제로냐 아니면 챕터 투냐? 일단 둘 중에 하나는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찌꺼기 맵이 완성도가 굉장히 높거든요. <laughs> 야, 왜 다시 눈 감았어? 너 챕터 원에서 눈 떴잖아. 야, 파피의 과거를 설명하는 그런 거 아닐까? 챕터 투? 와, 야, 그니까 파피가 이렇게 된 이유를 설명하는 챕터가 나오면 대박일 것 같아요. 어, 무서워 죽겠다 진짜. 갑자기 눈 뜰 것 같아. 밖에서 보시면은 이게 그 흑막의 사무실이고 계단을 쭉 내려와서 이쪽으로 쭉 가면 파피가 있는 거예요. 굉장히 파피한테 접근을 못하려고 막아놓은 것 같죠? 또 빨간색인데 뭔지 모르겠네. 그냥 모양인가? 야, 여기 파피가 숨겨져 있었네. 이거 제가 볼 때는 나중에 대박으로 나올 것 같아요. 챕터 투 때 나올 것 같아. 자, 그리고 아까 문이 있었잖아요. 이 문은 그냥 뚫려있는 문이에요. 낚시문이었다. 그러니까 진짜 문은 벽장이 있었고 이 검은색 문은 낚시문이었다. 이렇게 함정을 팔 정도로 영리하다, 그런 뜻인 것 같아요. 오른쪽에 비밀문이 있다고 누가 생각하겠어.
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약간 지형이 있어가지고 챕터 투 때 새로 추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들어오니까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의 찌꺼기 맵이 있는데요. 자, 이거는 기다란 복도인데 허기워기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저기요, 뭐 하시나요? <laughs> 자, 허기워기의 좀 옛날 모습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? 허기워기 젊었을 때 아니야 이거? 이때만 해도 왠지 착했을 때. 자, 이쪽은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막다른 길이에요. 이 복도 보면은 아까는 색칠이 안 돼 있었는데 이번에 색칠이 돼 있잖아요. 아까 그거보다 이게 더 추가될 확률이 높다. 그리고 천장을 보시면은 뭔가 싹 다 부셔져 있어. 이미 허기워기가 난장판을 한번 치우고 간 거지. 파피 공장의 새로운 지형이 아닐까요? 옆에 키시위시도 있습니다. 얘는 왜 있는 거야? 근데 손을 하트 모양하고 있는 거 보니까 남친 여친일 수도 있겠다. 아니면은 엄마와 아들. 키시위시가 등장하는 걸로 봐서는 얘도 나중에 나올 것 같습니다. 중간중간에 계속 있어요. 허기워기 또 있죠. 자, 근데 여기만 천장이 부셔진 거 보면은 아마 천장에서 허기워기가 딱 튀어나와가지고 난리를 치우지 않을까. 야, 이거 전등 벌써 싹 다 부셔졌네. 야, 여기서 튀어나올 것 같은데. 나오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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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안 나와가 아니라 꼬아가지고 이제 나오거든요. 야, 이거 허기워기까지 나오게 해놨어. 뭐야? 이 문에 들어가면 뭐야? 에? 에? 어, 누구야? 으아! <laughs> 허기워기 형님이. <laughs> 야, 근데 뭔가 어, 왜 저래 왜 저래. 좀 착한 허기워기 같지 않나요? 사람을 잡아먹기 전인 것 같기도 하고. 살려줘 동동아, 살려줘, 나 사람으로 돌아갈래, 그러는 것 같아. 어, 야, <laughs> 와, 쫓아오는 건 맞는데 뭔가 <laughs> 착해 보이지 않나요? 잡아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도움을 요청하는 것 같아요. 야, 근데 그림자 이 표현이 진짜 압권이다. 무서워 죽겠어. 야, 허기원 그만 와. 오지 말라고. <laughs> 와, 그림자 샤. 자, 근데 이 친구는 가까이 가도 잡아먹지 않아요. 오! 안 잡아먹어요. 친구하자는 거지. 허기원이랑 친구하는 법. <laughs> 야, 얘 진짜 도와달라고 하는 거 아닐까? 그리고 이빨도 없어. 너 어떻게 된 거냐? 어, 왜, 왜, 왜. <laughs> 근데 쫓아오는 건 또 오지게 쫓아옵니다. 그래가지고 <laughs> 도와줘, 동동아. 진짜 도와달라고 하는 거 아닐까? <laughs> 손도 막 공격 자세가 아니라 양팔을 벌려가지고. 자, 그리고 저 문, 허기워기가 튀어나왔던 문에 들어가면 역대급 사실이 펼쳐집니다. 자, 이 문에는 뭐가 있냐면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끝이에요. 여기까지다. 야, 그만 와. 얘는 끝까지 쫓아와. 어, 얘 진짜 무서워 죽겠다. 어, 왜 그래, 왜 그래? 너 사라지는 거냐? <laughs> 사라지지도 않아. 여기서 허기워기랑 키시위시랑 합체할 수 있어요. 합체. 합체! <laughs> 와, 뭐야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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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만약에 챕터 투 때 둘이 합체한 돌연변이 나오면 사람들 culture shock 하는 거지. 다들 키시위시 나오겠지 라고 예상했을 때 바로 둘이 합체하는 거 딱 나오면, 밖에서 보면은 이렇게 기다란 복도고요. 중간에 문이 있는데 별거 없습니다. 그냥 들어가는 데예요. 자, 저쪽에 이제 문이 있잖아요. 이게 그겁니다. 아까 허기워기가 튀어나왔던 문, 마지막 문이에요. 자, 이쪽에 안에 들어가면은 그 문이 나옵니다. 자, 일단 검은색이 나오는데 문이 나오죠? 문? 문 보셨죠? 어, 이렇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또 다른 찌꺼기 맵도 해보도록 할게요.